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십삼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요 그 전에 피아노 치던 얘가 아니고요, 다른 얘예요. 오늘은 음, 네, 십삼월드 설명회를 해볼 건데요. 일단은 멤버들부터 차근차근 알아볼게요. 일단 멤버는 일단은 저랑 그 저 피아노 치는 얘 둘이 있는데, 저 피아노 치는 얘는 이름이 잼이에요. 잼. 네, 잼 이고요. 저는 병천이에요. 잼은 주로 피아노랑 그런 전체 막 뛰어놀고 그런 걸 많이 할 거고요. 저는 게임이, 게임을 많이 할 거예요. 그리고 뭐 잼도 가끔씩 게임하고, 그리고 한 명 그, 저, 그, 뭐야, 썸네일 담당이 있거든요. 네, 썸네일 담당이 있고 총 세 명. 저희는 전체 유튜버로 점점 멤버를 쌓아가면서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저희 십삼월드는 일단 음, 열 명이 목표고요. 어, 백 명이 되면요, 어, 이벤트 같은 거 할 거예요, 특별. 일단, 그래서, 어, 저희는 편집을 밋밋하게 해가지고, 아직 초보여가지고, 네. 그래서 이렇게 십삼월드는 대충 이런 거고요. 대충 이런 식이에요. 네. 그러면은, 어, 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부탁해 주, 아, 해주시면은, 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빠이.